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라욘이와 함께 일상을 기록 중인 써니입니다. 드디어 구월 일일 자, 쭈꾸미 금어기가 해제가 되면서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쭈꾸미 낚시를 가시려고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 저희가 예전에 이렇게 올려드린 영상을 보면 워킹 쭈꾸미 낚시 어떻게 하는가, 어, 목격님을 모시고 이제 제가 워킹 쭈꾸미 낚시 하는 방법 이렇게 알려드린 영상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선상 낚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초보자분들이 쭈꾸미를 입문하실 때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은가, 이제 그것도 이렇게 영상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라욘이가 입문하시는 분들이 쭈꾸미 하실 때 이제 액션이라든지 쭈꾸미를 잡을 때 그 감도 느끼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올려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입문하시는 분들이 쭈꾸미 낚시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에 올라와 있는 자료가 많으니까 이걸 보시고 이제 준비를 잘 하셔서 다가오는 쭈꾸미 시즌에 쭈꾸미 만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냐, 그거는 바로 구월 일일 쭈꾸미 금어기 해제 기념으로 자, 구독자 이벤트를 열려고 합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자, 어떤 이벤트냐, 자, 이렇게 꼬마에기가 이렇게 이제 목격님께서 어, 신상품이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꼬마에기 신상품 이렇게, 요거는 옆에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달려 있는, 자, 색깔도 굉장히 예쁘고 어, 굉장히 잘 나왔어요, 꼬마에기가. 자, 그리고 요것도 이제 자, 이렇게 이렇게 고, 자, 요거는 이제 닭새우. 자, 요거 닭새우 색깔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었죠. 그래서 작년에보다 더 좋은 색깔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신상품이 나와서 이렇게 소개도 해드릴 겸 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음, 자, 구월 일일이 되면 자, 쭈꾸미를 자, 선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자, 워킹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자, 좌대나 아니면 본인이 보팅을 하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자, 에기는 꼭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이제 이 꼬마 에기가 저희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어, 정말 괜찮아서 추천도 드릴 겸 이렇게 영상을 자, 찍게 됐습니다. 자, 자, 이 꼬마 에기 같은 경우는 어, 실제로 본인이 낚시를 하려고 이제 목격님께서 이제 개발을 하고 이제 만드신 에기예요. 그래서 내가 실제로 낚시를 하는 사람이 만든 에기이기 때문에 어, 수평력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에기의 침이 굉장히 예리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게 이제 꼬마 에기, 이제 제가 이제 지금 꺼내 놓은 에기인데요. 요 에기 같은 경우는 이 바늘 침이 굉장히 좋아요. 요 바늘 침이 굉장히 좋은 게 왜 유리하냐, 저희가 예전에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이제 낙지 루어를 하는 영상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도 이제 꼬마 에기를 사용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워킹을 하실 때 비싼 에기를 이제 사용을 잘 못 하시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밑걸림 때문이에요.
에기를 이제 써서 워킹을 할 때는 이제 밑걸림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수평력이 안 좋은 에기들은 물속에 넣게 되면 요게 지금 만약에 싱커다, 그리고 이제 에기를 요렇게 연결을 했다 그랬을 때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면 요렇게 있으면 장애물에 많이 걸리지가 않을 텐데, 만약에 수평력이 없는 에기 같은 경우는 물속에 들어가면 요런 모양이 되는 거죠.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그래서 싱커와 바닥에 이제 에기 침이 이렇게 닿기 때문에 이 밑걸림이 많이 걸리고, 그리고 어 제가 낙지 루어를 하면서 또 느낀 거는 이렇게 물속에다가 이렇게 낙지 옆에다 이렇게 넣어 놓으면 얘가 이렇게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조류를 따라서 이렇게 계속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낙지가 그거를 발견을 하고 와서 이렇게 싹 이렇게 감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에기는 수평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수평력이 좋은 에기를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수평력이 좋은 에기들이 바늘 침이 이렇게 강력한 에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밑걸렸을 때 빠져나오질 않고 채비가 터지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요 꼬마에기 같은 경우는 그런 불편함 때문에 바늘이 날카롭지만 이제 펴지는, 이렇게 만약에 어 여기가 밑걸렸다 그러면 당기면 이렇게 펴지죠. 지금 요 보시는 것처럼. 그럼 이렇게 펴지고 나면 제가 낚시를 하다가 어 이게 에기 바늘이 펴졌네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이게 눌러지죠. 그래서 요게 지금 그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낙지 루어를 할 때도 밑걸렸을 때, 바닥에 걸렸을 때 위로 이렇게 퉁퉁하거나 이렇게 잡아당기면 바늘이 펴지면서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낚시를 하면서 에기가 터지는 경우가 한, 한 번 있을까 말까 출조를 했을 때, 어, 막 에기를 색깔별로 이렇게 내가 뭐 이것저것 하느냐고 바꾸기는 해도 얘가 터져가지고 버리는 경우는 진짜 많이 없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낙지 루어 할 때도 썼지만 이제 갑오징어 할 때도 워킹 갑오징어, 제가 이렇게 목경님하고 같이 이렇게 워킹 갑오징어를 하는 방법을 이렇게 올려드린 영상도 있죠. 근데 그 영상에서도 사용을 한 에기가 바로 요 꼬마 에기입니다. 그때도 수평력이 굉장히 좋으니까 그 이렇게 통통통통통 지나오다가 거기 약간 그 이렇게 이렇게 돌밭을 이렇게 지나오다가 약간 뻘이나 요런 데 있는데 돌 바로 밑에서 갑오징어가 있다가 이렇게 공격을 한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느끼면서 거기서 딱 스테이를 하고 있는데 갑오징어가 착 가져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요게 갑오징어를 잡을 때도 요 꼬마 에기를 사용을 했고, 그리고 낙지를 잡을 때도 꼬마 에기를 사용을 했고, 실제로 쭈꾸미 워킹이라든지 쭈꾸미 선상이라든지 저희가 요, 요 에기 하나로 거의 모든 낚시를 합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워킹을 할 때는 이제 비싼 에기를 사용을 하게 되면 하나 한 번 터지면은 삼천오백 원인데 이거를 어떻게 워킹에 쓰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출조를 나가서 오백 원짜리 왕눈이를 열 개를 터뜨리시면 오천 원이잖아요. 삼천오백 원짜리 하나를 가져가시면 여러 개를 가져가셔도 터지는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워킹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선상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선상에서도 제가 요 요거를 꼬마에기를 사용을 하고 정말 신세계를 맛본 거는, 어, 선상에서는 약간 부력에 대한 그 약간의 그 부력 차이에서 입질을 느끼는 게 굉장히 감도가 예민해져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선상에서 요즈리를 이렇게 사용을 하면, 요즈리는 얘가 크기가 이렇게 크잖아요. 그래서 그 요즈리를 사용을 하다가 제가 이제 꼬마에기를 딱 넣었는데 꼬마에기가 작고, 그러니까 이제 쭈꾸미가 아주 작은 애들이 올라타도 그 부력으로 그 느낌을 금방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애기를 작게 만드신 이유도 있구나. 그래서 작은 애기들이 작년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느낌이 감도가 좋아서 이렇게 조그만 애기, 애기 자체가 작은 애기, 그래서 시즌 초반에 꼬마 에기 사용을 하시는 게 아마 조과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장점이 많은 이제 꼬마 에기를 그러면은 어떻게 이벤트를 진행을 하느냐. 자, 이벤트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벤트는 구월 이일에 네, 안면도 내포항 해맨호, 자, 시간배, 오후배를 타게 됩니다. 그래서 지인들이 이제 애기들을 데리고 초등학생들을 데리고 이제 체험을 시켜주려고 동출을 하게 되는데, 그날 라연이와 써니가 어, 몇 마리를 잡을까? 요게 이제 문제입니다. 전투배가 아닙니다. 자, 종일배가 아니고 이제 시간배입니다. 하, 오후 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자, 시간배 다섯 시간 낚시를 하게 되는데, 음, 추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애기들이 같이 탄다 그러면은 이제 잘 못하게 되면 가서 알려줘야 되기도 하고, 이제 막 밑걸리면 이제 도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애기들이 또 내 걸 또 막 걸기도 할 거고, <laughs> 이제 아수라장이 될 수도 있는데, 이제, 어, 그날 이제 구월 이일이고, 어, 물이 많이 가는 대살이고, 이제 여러 가지 악조건이 있지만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체험을 하기 위해서 가는 거니까 저희가, 어, 즐겁게 낚시를 할 건데, 이제 그날 이제 몇 마리를 잡을까, 요게 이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쭉 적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구월 이일에 한 시에 이제 배를 출항을 하잖아요. 그러면 한 시까지 정답을 맞추신 분들을 선착순으로 해서 세 분을 뽑아서 이제 꼬마에기 신상품, 이제 색깔은 랜덤으로 해가지고 이제 세 분에게 이제 열 개씩, 꼬마에기 열 개씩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이일에 저희가 한 시에 배를 타면서 제가 댓글에 이제 한 시라서 이제 마감을 하겠다 이렇게 선을 이제 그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정답을 맞추신 분들 순서대로 이제 제가 어 만약에 백 마리가 정답이다 그러면 선착순이니까 백 마리를 맞추신 분 맞추신 분 중에서 이제 세 분을 뽑는데, 만약에 세 분이 넘으면 저희가 추첨을 할 거고, 세 분이 만약에 안 되면 이제 그 위아래 근사치로 그래서 백에서 백일이 먼저, 그 다음에 백일이 없으면 이제 구십구, 그 다음에 백이, 구십팔 이런 식으로 위아래 위아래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선착순으로 이제 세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 이제 꼬마에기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요렇게 장점을 설명을 드렸으니까, 요게 이제 아직 준비가 안 되셨고 이제 애기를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어, 여기 네이버에 이제 꼬마에기 tinsel 요렇게 치시면은 요렇게 목경님 애기 요거를 이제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제 저희 영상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이제 저는 이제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